안녕하세요. 한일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생활영어 외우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게 얼마나 진지한 공부인지, 그 다음에 그게 얼마나 우리의 목숨을 살리는지 제가 그것 때문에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외우시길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 문장을 외워서 speaking 하는 걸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써보는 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그 제목이 sentence combining이에요. 말 그대로 문장 combining은 합치는 거란 말이에요. 말이 좀 어렵긴 한데요. 쉽게 얘기하면 그냥 문장 늘리는 거예요. 작은 문장 하나에서 조금 더 긴 문장으로, 조금 더 긴 문장으로 늘리는 거예요. 얘기를 늘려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story writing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 말이 그 말이야. Story writing이라고 여러분이 적응을 하시거나 sentence combining으로 하시거나 문장 늘리기로 하시거나 다 문장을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거예요. 문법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겁니다. 문장이라고 하면 영어를 우리가 흔히 SVO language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참 먼 처음 주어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쓰고 그 다음에 목적어 쓰는 언어예요. 만일 여러분이 영어를 SVO language인데 SVO 순서대로 안 써요. 그럼 뭐 끝났습니다. 다시는 헤어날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명심할 거는 어떠한 식으로 문장을 쓰든지 간에 항상 SVO 순서를 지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주요 문법을 익히는 과정이 요 sentence combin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쌤, 내가 왜 써야 되죠? 이거? 이거 왜 써야 되죠? 아, 문장 익히려고 쓰는 거야. 무슨 말 하든지 간에 주어를 먼저 쓰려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 하든지 간에 동사를 먼저 쓰려고 이거 하는 거예요. 무슨 말 하든지 간에 세 번째 목적어 자리에 목적어를 쓰려고 이 writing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필수 문법을 익혀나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용에 연결이 없는 단문 연습을 우리가 단문 영작 많이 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내용에 연결이 있는 장문 연습도 하는데 두 개의 차이점을 좀 알면 지금처럼 하나의 통으로 되어 있는 스토리를 쓰는 게 무슨 장점이 있는지 조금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문장 하나를 단문으로 쓸 적에는 좀 부담이 덜 되죠. 근데 문장이 여러 개인 걸 쓰면 좀 부담이 되거든요. 근데 문장에 있는 여러 걸 쓸 적에 장점이 뭔지를 좀 알면 좀 설득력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그 단문이 있어요. We were at a dumping ground. Dumping ground가 그 쓰레기 그 장이에요. 우리가 쓰레기장에 있었습니다. I cleaned. 내가 청소했고요. The cut and Fed it. 나는 그 상처를 청소하고 그리고 그거를 먹여줬어요. He told me the story. 그가 그 이야기를 해줬다고 하는데 각각의 떨어져 있는 단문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 머릿속에 어떻게 들어가냐면 요 각각의 단문이 머릿속에 각각의 파일로 들어가서 세 개의 저장 장치와 세 개의 파일을 만들어야 돼요. 그만큼 소모되는 시간이 좀 많아요. 쌤이 요거를 이제 스토리에 엮어볼게요. 왜 story writing이 영작하는데 도움이 되는지 얘기하려고 그래요. 요걸 스토리를 엮어볼게요. 쌤이 예전에 이제 군대 생활할 적에 고양이를 주웠어요. 어디서 주웠냐면 쓰레기장에서 죽은 거예요. 주운 거예요. 지 애미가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며칠 굶은 것 같은데 쓰레기장에서 고양이를 세 마리 주웠는데 두 마리는 결국 죽었어요. 한 마리를 데리고 있었는데 이 한 마리가 이게 그 병 이름인데 병 이름이 봉와직염이라고 하는 병이 있어요. 그 군인 아저씨들이 한 번씩 걸리거든요. 근데 고양이도 걸리더라고, 군대 생활하니까. 그 고양이가 봉와직염에 걸린 거예요. 그걸 치료하려고 발톱을 두 개를 뺐을 수밖에 없었어요. 굉장히 고통스럽겠죠? 발톱 두 개를 빼고 치료를 다 해줬어요. 이게 야생 고양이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뭐 떠났죠. 그러고 나서 한 2년이 지난 후에 제 밑에 한창 그때 쫄병이었었어요. 걔가 휴가를 나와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보초를 쓸 때마다 고양이 한 마리가 온대라는 거야. 그리고 얘기를 넘어갔는데 문득 딱 생각나게 내가 걔한테 뭐라 그랬냐면 이게 2년 후 얘기예요. 고양이 치료하고 2년 후 얘기예요. 그 다음에 걔한테 뭐라 했냐면 야, 다음에 고양이가 오면 걔 오른쪽 발에 발톱이 있나 없나 보라 그랬어요. 근데 걔가 그 다음 휴가 나와서 하는 얘기가 발톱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그 고양이였던 거예요. 내가 2년 전에 그 일병 때 치료해줬던 고양이가 내가 제대를 하고 나중에 그 자리에 그 고양이가 저를 찾아온 거였었죠. 아이러니한 거는 그 쫄병이랑 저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차이점. 걔는 머리카락이 있고 저는 머리카락이 없고 그거 뭐 그거 말고 나머지 다 비슷해요. 그 참 아이러니한 얘기죠. 아까 읽을 적에는 각각의 문장이 따로따로 머릿속에 들어갔는데 내가 스토리 안에 엮어봤어요. 이제 한번 얘기를 들어봐봐요. We were at a dumping ground. 쓰레기장에 있었습니다. I cleaned the cut. 내가 상처를 치료해주고 and fed it. 그 먹이까지 줬어요. And he told me the story. 걔가 그 얘기를 해줬어요. 확실히 기억이 잘 나죠. 그죠? 이렇게 전체적인 스토리가 하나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 머릿속에는 파일이 하나에 저장이 됩니다. 각자 각자 단문을 쓰게 되면 세 개의 파일이 저장이 돼서 기억하는데 좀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의 스토리 안에 엮어놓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story writing이라는 공부 방법을 소개해 드리는 거고, 한 번에 긴 문장 아마 한 100자, 200자씩 쓰는 연습이거든요. 한 문장씩 쓰는 연습보다 100자, 200자씩 쓰는 연습이 되어 있는 편이 훨씬 더 여러분이 실력을 키우기에 더 유리해요. 많이 그리고 길게 쓰는 것에 좀 자신감을 갖게 해주는 연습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L1, 요게 한국말이에요. 우리는 대체적으로 한국말에 익숙하니까. L2, 요게 영어인데요. 우리 한국말에서 영어로 전환이 빨라져요. 왜 그러냐면 내가 쓴 그 단문 하나가 전체적인 그 내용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내용을 기억하니까 그 단문 하나가 같이 기억이 나요. 그러다 보니까 스토리를 만들거라든지 또는 내가 특정 한국말이 생각이 났을 적에 전체적인 분위기 상에 어울리는 말을 하기에 상당히 유리해집니다. 여러모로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되는 거고요. 자신감을 늘리는데 참 많이 도움을 줍니다. 그동안 나는 문장 하나씩밖에 못 썼는데 두 개 쓰려고 그러면 뭐 너무 긴 시간이 걸렸는데 이렇게 sentence combining 연습을 많이 하고 나면 긴 문장을 쓰는데 자신감을 갖게 돼요. 수업이 어떻게 적용하는지 자료 모양도 한번 봐볼게요. 항상 본문 스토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단어 팁이 있고 영어 정답이 있는데 만드시는 분, 자료를 만드시거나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순서를 바꿔도 상관은 없어요. 흔히 공부 방식이, 수업 방식이 이렇게 돼요. 본문의 한국말 스토리를 영어로 먼저 영어로 옮기는 거야. 단어 팁의 순서와 본문의 스토리 진행 순서가 같아요. 스토리 완성 후에 영어 정답과 비교하면 돼요. 한번 샘플을 봐볼게요. 얘가 본문이에요. 얘가 본문이에요. 뭐 비가 내렸습니다. 나이 든 여자가 제목이 An Old Woman in a Shop. 예, 가게에 있는 나이 든 여자래요. 내용이 이렇게 있어요. 글을 쓰다가 모르면 바로 단어 팁을 보고 확인하시면 돼요. 자료를 만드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선생님들 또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 모양대로 만드시면 돼요. 제가 샘플 자료를 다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참고로 보시고 그 모양대로 따라 하셔도 됩니다. 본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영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모르면 여기 찾아보시면 되고 본문 나가는 진행 순서나 얘 나가는 진행 순서가 같아요. 본문을 다 썼다고 칠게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아, 물론 기쁘죠. 기쁘죠. 그럼 그래도 체크할 시간이 필요해서 이제 영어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It rained 또는 it was raining. An old woman walked in the department store. 본인이 쓴 거랑 비교해 보시면 돼요. 본인이 쓴 거랑 비교해 보면요. 본인이 쓴 거랑 같은 것도 있어요. 근데 뭐도 있어요? 본인이 쓴 거랑 다른 것도 있어요. 본인이 쓴 거랑 같아요. 본인이 쓴 거하고 여기 영어 가이드라인이랑 정답지 가이드라인이랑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기쁘죠. 본인이 쓴 거하고 영어 정답지하고 좀 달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몹시 화를 낸다? 다시는 안 해. 응? 때려쳐. 이렇게. 아니요. 차이점이 이해가 되면 good. 차이점 이해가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시점이 이제 공부할 시점이에요. 차이점 이해가 안 되면 그 시점이 주변 선생님한테 물어볼 시점이에요. 차이점 이해가 안 되면 그 시점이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해서 자기가 이해해야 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차이점이 났는데 그 차이점 이해가 돼. 전혀 문제가 안 되죠. 그죠? 차이점 이해가 안 될 경우는 본인이 공부하시고 알아가시면 돼요. 구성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본문이 있고 그 다음에 단어 팁이 있고 그 다음에 영어 정답이 있어요. 레벨에 따라서 이거를 바꿀 수도 있어요. 레벨에 따라서 레벨이 낮은 학생, 아, 그럼 낮은 학생이 좀 언짢을래나? 이게 처음 시작하는 사람요. 처음 시작하는 사람은 영어 정답을 얼마든지 읽어도 괜찮아요. 이거를 몇 번 읽으세요. 10번, 20번, 30번, 100번 여러 번 읽으세요.
그 다음에 본문을 쓰기 시작해도 상관이 없어요. 또는 레벨에 따라서 먼저 단어 팁을 얼마든지 보셔도 괜찮아요. 단어 팁을 먼저 충분히 보고 그 다음에 본문을 쓰고 그 다음에 영어를 확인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건 레벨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돼요. 반드시 한국말을 보고 바로 모르는 게 있으면 단어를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영어를 확인해 봐야 한다는 규칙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레벨에 따라 조절하시면 되고, 뭐 오늘은 컨디션상 내가 영어를 먼저 읽어서 요거 읽는 게 reading 실력을 올리는 거거든요. 요거 많이 읽어보고 말 많이 해보고 써보고 싶다 그러면 요거 뭔가 문제하고 가셔도 돼요. 실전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요. 뭐 비가 내렸습니다. It rained 그래도 되고요. 좀 자연스러운 표현은 it was raining이요. 한 나이 든 여자가 백화점 안으로 걸어 들어왔습니다. 뭐뭐 안으로 걸어 들어왔다 영어로 뭐라죠? 아, 몰라요. 모르면 어떡하라 했어요? 몹시 화를 내라 그랬어요? 어떡하라 했어요? 단어 팁 보면 되죠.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다. Walked in. 뭐뭐 안으로 들어왔다. 그러면 되겠다. 그러면은 an old woman walked in the department store. 그러면 되겠다. 그죠? 그녀는 비를 피할 장소가 필요했다. 그러면 비 피할 장소가 영어로 뭐죠? 생각이 안 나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아, 그럼 찾으면 되죠. 뭐 여기 shelter가 여기 있네. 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문장을 만들면 돼요. 그녀는 서서 기다렸습니다. She stood and waited. 서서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죠. 그 다음에 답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볼게요. 이제 똑같은 내용인데 뭔가 변화가 생기기 시작을 하죠. 비가 내렸습니다. It was raining. 그냥 쓰시면 되고요. 변화 있는 거 가볼게요. 그녀는 비 때문에 피할 장소가 필요했습니다. 제가 이 story writing은 그 필수 문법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어느 문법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전치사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그녀는 비 때문에 피할 장소가 필요했대요. 비 때문에가 영어로 뭐죠? 비 때문에. 모를 것 같아요. 모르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있다, 그죠? 비 때문에. 아, 뭐뭐 때문에 여기 있다. Because of 여기 있네, 그죠? 갈게요. 그러면 she 아까 했던 내용 기억해야 돼요. She needed a shelter because of the rain. 그러면 되겠다, 그죠? 그녀는 입구 앞에 서서 기다렸습니다. 입구 앞에가 영어로 뭐죠? 찾아볼게요. 입구 앞에가 입구 여기 있다. 그죠? 뭐뭐 앞에가 in front of다, 그죠? 입구는 entrance네요. 그러면 in front of the entrance. 그러면 되겠다, 그죠? 앞에 문장 만들어 볼게요. 그녀는 she 서서 기다렸습니다. 아까 만든 게 stood and waited 입구 앞에니까 in front of the entrance 그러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영어 답지를 확인해 볼게요. 읽어볼게요. She needed a shelter because of the rain. She stood and waited in front of the entrance. 쌤이 쓴 거랑 얘가 그 가이드라인이랑 거의 유사하네, 그죠? 그러면 넘어가도 좋고요. 차이점이 있는데 차이점 이해가 돼요? 그럼 넘어가도 좋아요. 차이점이 있는데 왜 그 차이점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그때 질문하면 돼요. 이제 형용사를 추가한 거 한번 봐볼게요. 여기 볼게요. 그녀는 심한 비 때문에 피할 장소가 필요했습니다. 아까랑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녀는 피할 장소가 필요했습니다라는 간단한 문장에서 시작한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길어졌어요. 심한을 영어로 뭐, 심한 비가 영어로 뭐죠? 모르겠어요. 그럼 좀 찾아볼게요. 심한 비는 heavy rain이 심한 비라 그래. 그럼 볼게요. 그러면 she needed a shelter Because of the heavy rain. 그러면 되겠다. 그죠? 이렇게 말이 길어지는 거야. 그녀는 백화점 입구 앞에 서서 기다렸습니다. 아까 썼던 게 she stood and waited in front of the entrance. 지금 백화점이다. 그죠? 그러면 in front of the department entrance 그러면 되겠다. 그죠? 요 위에 있고요. 커다란 백화점 영어로 뭐라 그러면 돼요? A big department store 뭐 이렇게 하든지 a big shop 그러면 되겠죠. 형용사가 추가돼서 스토리, 같은 내용의 스토리가 세 번씩 반복이 돼요. 세 번씩 반복되는 가운데 필요한 필수 문법들이 추가가 되죠. 이러한 걸 가지고 sentence combining, 문장 합치기 또는 문장 늘리기 또는 story writing이라고 불러요. 영어 잠깐 봐볼게요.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An old woman walked in the large department store. 여기는 big 대신에 large 썼어요. It's okay. 괜찮아요. She needed shelter because of the heavy rain. She stood and waited in front of the department store entrance 라고 해서 영어 문장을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이게 그 sentence combining, story writing이라고 하는 거는 작은 시작점에서 늘어가자고요. 내가 처음 만든 그 작은 문장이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문법이 추가되고 단어가 추가됨으로 인해서 좀 더 길어지는 문장으로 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느 순간 본인이 이 긴 문장이 이해가 되고 따라오고 써진다라는 자신감을 갖게 돼요. 그 basic level, 처음에 이거를 시작하는 사람한테는요, 영어 정답을 아까도 얘기했듯이요, 영어 정답을 여러 번 읽고 이해한 후에 써도 무방합니다. 단 한 가지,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이 문장을 하나, 늘 한 문장 쓰던 게 익숙한 학생들이 어느 날 뭐 다섯 여섯 개를 쓰다 보면요, 부담감을 느끼게 돼요. 그러다 보면 그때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면 나를 가르치는 어머니, 나를 가르치는 아버지, 나를 가르치는 선생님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몰래 몰래 보고 베끼는 경향이 생깁니다. 물론 그것도 안 보고 베끼고 나가 노는 것보다는 베끼는 게 낫긴 한데 너무 보고 베끼지 않도록, 카피하지 않도록 주의를 줄 필요가 있어요. 문장을 쓰지 못하는 레벨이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그래도 문장을 좀 쓰는 레벨인데 전혀 문장을 쓰지 못하는 레벨이 있어요. 문장을 쓰지 못한다는 얘기는 주어와 동사의 순서를 전혀 잡지 못하는 케이스를 말해요. 영어는 SVO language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언어예요. 그리고 화려한 전치사를 뒤에 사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어 동사를 못 잡는다? 이제 연습이 필요하죠. 그죠? 그런 케이스는 보고 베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단 보고 베끼더라도요, 주어와 동사의 개념을 정확하게 잡도록 훈련을 시키셔야 돼요. 밑줄을 긋기 한다라든지 주어만 찾아서 표시를 한다라든지 뭐 아니면 구멍이라도 뚫든지 하여튼 꼭 그 주어가 뭔지를 확인하시고 보고 베끼게 하는 방법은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네, 앞에 내용에 대한 정리인데요. 순서죠. 스토리를 먼저 쓰는 거예요. 단어 팁을 보시면서 쓰는 거예요. 단어 팁을 먼저 공부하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정답, 가이드라인을 확인하고 본인이 쓴 것을 보고 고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스토리 2번, 3번, 4번 이렇게 쭉 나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스토리를 본인이 만드셔도 좋고요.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스토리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선생님들은 영어가 다 실력들이 되시니까 선생님들은 직접 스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나열을 해서 여러분 교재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학생들 중에 본인이 스토리를 만들고 싶으신 분은 본인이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처음 만든 스토리에 문법을 하나 추가하세요. 그리고 그 문법이 추가한 만큼 내용을 늘리세요. 그러면서 나가시는 거라고 보면 돼요. 다음에 그림 있는 자료는 보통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한테 유리합니다. 그림이 있으면은 이 그림에서 좀 스트레스를 좀 줄여주고요. 얘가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아, 이게 뭐 이런 노인이고 뛰어가고 비가 오고 기억이 잘 납니다. 그 다음에 글씨도 한꺼번에 많이 안 들어가서 부담이 좀 덜 되고요. 쓸 수 있는 공간도 넓죠. 이렇게 해서 그 그림이 있는 거는 똑같은 내용이지만 처음 학습자들한테 조금 유리한 공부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성인들 있어요. 어른들, 이제 성인 수준, 뭐 대학교 성인 수준은 똑같은 내용이지만 이렇게 그림으로 주는 것보다는요, 제가 앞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다 그냥 스토리로 통으로 놔두는 게 오히려 같은 내용이지만 빡빡하면 더 뭔가 어려워 보이거든요. 성인들은 그림을 굳이 안 써도 상관없죠. 근데 여러분이 역시 basic level이나 어린아이들 가르칠 경우에는 그림이나 좀 여유 있는 공간을 쓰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방법이요. 성인들은 자신이 얼마나 완벽에 가까운지 확인하는 연습으로 이 sentence combining, story writing 연습을 하시면 돼요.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지 자기의 구멍을 확인하는 거예요. 나는 맨날 어원더를 빠뜨리네. 나는 맨날 3인칭을 틀리네. 이렇게 나는 맨날 시제를 현재형만 쓰네. 이제 그런 걸 확인하는 시간으로 다량의 writing을 하는 거야. 어떤 실수에 취약한지 경험하는 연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량의 쓰기 연습은 이후에 에세이 쓰기에 필요한 지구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에세이는 한 300단어 정도를 쓰는 건데 한번 시작하면 20분 이상 앉아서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연습을 미리 story writing 때, sentence combining 때 한 15분, 20분, 30분, 더러는 40분씩 앉아있는 연습을 요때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림 없는 자료는 성인들한테 좀 어울리는 레벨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학생들이 실제 쓰고 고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it rained, 뭐 it was raining 좀 자연스럽긴 한데요. 그 다음에 an old woman walked in the department store. The department store 맞는데 학생은 이렇게 자기가 쓴 거랑 다르다고 이렇게 표시한 케이스입니다. 이건 실제 이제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스스로 답지를 보고 스스로 고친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간혹가다 이제 선생님들이나 어머님들이 아이들이 쓴 이 긴 문장을 어머님들이 옆에 앉아서 일일이 선생님들이 고쳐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아이들이나 성인들이나 학습자가 그 가이드라인이랑 정답지를 보고 본인 스스로 고치도록 놔두세요. 옆에서 그걸 일일이 문장 하나도 아니고 이거를 다 고쳐주려 그러면 옆에 앉아있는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아요. 내가 또 평가받는구나. 내가 또 잘했다 못했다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스트레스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쓰고 스스로 check up하라고 여러분이 추천해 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했던 그 키 얘기들을 정리해 볼게요. 오늘 공부한 주요 그 제목이 뭐예요?
전문 용어로 얘기하면 sentence combining입니다. 좀 쉬운 얘기를 하면 문장 늘리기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용어로 story writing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본 취지는 작은 문장에서 길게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쓴 문장이 여러분 실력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내용이 추가되고 문법이 추가되면 더 길어질 수가 있어요. 오늘부터 본인이 쓴 문장을 늘려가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